반갑습니다. 학부모님. 저는 3월 1일자로 부임한 김해교육장 김연희입니다. 코로나로 많이 힘드시죠? 그렇지만 올 한 해 힘내셔서 건강하고 행복하게 생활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 김해교육청은 아이들이 우리 선생님들과 그리고 지역사회와 함께 배우고 성장하면서 행복하게 미래를 열어갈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제가 좋아하는 말 중에 하나는 아름다움은 바라보는 이의 눈 속에 있다라는 말입니다. 우리가 어떻게 세상을 바라볼 것인가 라는 것이 참 중요한 삶의 태도인데, 우리 학부모님과 우리 김해교육청 관계자 그리고 학교 관계자 모두가 우리 아이들의 아름다운 눈을 위해서 그리고 우리 아이들의 건강한 성장을 위해서 최선을 다했으면 좋겠습니다. 학교와 연대해서 저희들만의 노력으로 우리 아이들의 교육을 할 수 있는 그런 시대가 아니므로 지금은 마을이 학교다라는 개념으로 우리 학부모님들께서는 교육의 주체로서 굉장히 많은 학교 교육에 도움이 필요하고 또 실질적으로 기여를 하고 계십니다. 올해 시작되는 학부모 네트워크 상반기 협의회 먼저 첫 만남이므로 기대와 설레임 굉장히 많으실 텐데 행복하게 첫 출발하기를 바랍니다. 학부모님, 올 한 해 우리 아이들을 위해서 정말 열심히 활동해 주시고 또 많은 관심과 조언을 부탁드리겠습니다. 김해 학부모 네트워크 화이팅!